이번에 왜 이렇게 많이 뽑았어요? 아 진짜 오늘 안 오려고 그랬거든요.
정잉만 게릴라 콘서트.
팬사인회로 몰락한 아이돌 도유정이 꿈꾸는 재데뷔 다큐멘터리 인간극장. 여름이 부쩍 다가온 유월의 어느 날, 제작진에게 반갑게 인사하는 오늘의 주인공 구 도유정 현 우정잉 씨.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왔어. 뭐 이렇게, 아니 뭐 이렇게 안 반겨. 아무도 아무도 안 나와. 어, 아니 hi. Bro.
벌써 도착해 있는 친동생 오디디 씨의 강한 불만에도 우정잉 씨는 아랑곳하지 않는다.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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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도와주실 분들이랑 그냥 놀러 온 분들이랑 <laughs> 뭐 구경 났어요?
아, 왜 구남자예요?
아직 서툴지만 천천히 방송 감을 찾는 중이다.
아, 놀러 오신 분들도 좀 계시고. 피처링. 저 노래 피처링 맡아주실 제 동생 오디디 님이시고요. 가사를 써! 그냥 지금 안 썼지? 여기서 해! 여기서.
오늘이 음원 녹음 날이라 마음 급한 탓인 건지 동생에게 서둘러 랩메이킹을 부탁하는 우정잉 씨.
집중이 잘 돼 원래. 서서 해야 집중이 잘 돼서 이렇게 해놓고 가사 빨리 써. 여기서 다 빨리 들어와서 여기 잘 써봐. 주제 뭔지 알지? 직장 생활에 대해서 써야 돼.
다소 뜬금없을 수 있는 이 주제에 대한 궁금증은 사전 인터뷰에서 미리 밝힌 바가 있는데,
직장 생활 해본 적 있어? 빨리 써. 그냥 약간 부장님 욕하고 이러면 대충 들어맞아.
유정 씨가 우정잉으로 재데뷔하는 기념비적인 곡인데 이 곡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첫 번째 내는 노래니만큼 뭔가 여러분들한테도 의미 있는 그런 노래를 내고 싶어가지고 뭔가 이제 제 팬분들 중에 직장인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 힘든 직장 생활에 뭔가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노래였으면 좋겠고, 또 제가 뭔가 위로가 되는 그런 것도 상상하고, 또 제가 힘들 때도 마찬가지로 뭔가 힐링받는 뭐 반려견이라든지 그런 대상들 생각하면서 노래를 써봤어요. 제목은 부장님이 개같이 굴었어입니다. 내가 노래를 쓰는데 약간 직장인 내용을 써야 되거든?
회사 생활은 낯선 소재인 아이돌에게 직장인 친구는 소중한 소재 창고다.
근데 내가 직장인이 아니잖아. 회사 생활하면서 제일 좀 짜증나고 약간 윗사람들이 스트레스 주는 그런 게 뭐가 있어?
어, 난 출근 자체가 너무 짜증나는데?
<laughs>
어, 아, 근데 제일 빡치는 거는 그거야.
응.
퇴근 직전에 일 시키는 거.
아, 퇴근 직전에? 좋다 좋다.
어, 한 삼십 분 전에 땡땡씨 이것 좀 해주겠어?
어.
오늘까지.
오늘까지?
빠르게 소재를 얻었다.
그 야, 야근 확정? 직장생활 해본 적 있어?
친구에게 이입 완료한 우정잉 씨의 포인트 강해.
빨리 써. 그냥 약간 부장님 욕하고 이러면 대충 들어맞아. 가사를.
부장님 욕을 하면 안 되지.
아직은 조심해야 할 시기여서일까 급발진한 동생을 침착하게 어르고 달래보는 우정잉 씨다.
욕은 안 돼. 나 이거 힙합이야. 여기다 놨어 가사를. 지금 너무 힙합이 아니야.
이거 빵봉투잖아요.
내가 봤을 때. 이게 너무 힙합이 아니라고.
제법 강한 채찍질을 하는 누나에게
자, 다시 여기.
아몬드 케이크잖아요.
반항하는 오디디씨.
팔을 개, 개빡친 그런 느낌으로.
둘 다 다녀본 적이 없는데.
나 녹음할 때까지. 좀 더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껴! 껴야지 좀
학창시절 썼던 꿀팁까지 꺼내들며 알뜰살뜰하게 조언해주는 우정잉 씨.
더 저기 집중력이 올라가. 어.
동생도 깊은 감동을 느낀 듯하다.
자, 다시 한 오 초 정도 틀어주세요.
드디어 일하는 우정잉 씨. 녹음 전 마지막으로 노래를 체크해 나섰다.
뚱땅. 자, 잠깐만. 그 똥땅 똥땅 뭐죠? 똥땅 똥땅 거리는 거?
아, 저 cowbell이라고 이제 똥땅.
재데뷔곡인 만큼 철저하게 점검하기 위해 노력하는 그녀.
똥, 똥땅 똥땅 있는데? 똥똥 띵띵 땅땅 똥. 저기 사운드 있거든요?
두 프로듀서들도 감동한 듯한 표정이다.
카우벨이요? 똥똥 똥똥 이렇게. 아,
저번에 좋다고 하셔가지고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을 정확히 집어내지 못해
아, 아,
갑자기.
답답한 듯한 우정잉 씨.
조금, 조금 아쉬운데. 그러면 일단 녹음을 해볼게요.
네.
드디어 우정잉으로서의 첫 발을 내딛는 도유정 씨.
들리세요?
어.
간주가 흐르고 우정잉 씨의 표정은 벌써 미운 부장에 대한 감정이 올라온 듯하다.
내 퇴근하면 뛰어와줘. 부장님이 오늘 개가 최고라. 이런 나를 위로해.
박수 소리 들어가서 다시 녹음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약간 에코 좀 키워주시고요.
네네.
네, 이거 튠 걸어주세요. Tune, tune. One two one two 마이크 체크.
열정 넘치는 아티스트의 요구에 바로 손발 맞춰주는 프로듀서.
마지막 해주세요.
네.
복사기도 왠지 짜증나. 말하려다 입을 다문다. 이제부터 일 안 할 거야. 어제부터 한 수정만 몇 번째.
그녀의 아이디어가 계속 쌓여 빛을 발하는 음원.
다른 것만
어.
빌보드의 느낌의 박수가 절로 터져나오는 스튜디오.
아, 이거.
아, 됐나요? 나왔나요?
네.
아, 한번 들어볼까요, 그러면?
녹음만으로 스튜디오를 뒤집은 스타의 등장이다.
아, 근데 생각보다 빨리 끝났다.
목소리가 청아해가지고.
오랜만에 듣는 칭찬에 희열
어.
감사합니다. 아, 연습 많이 해가지고.
넘치는 우정잉 씨.
음.
퇴근하면 뛰어와줘.
결과물을 듣는 동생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피어있다.
부장님이 오늘 사직서를 내고 싶은데 너 때문에 참아.
아.
아, 목이 잠긴다. 아, 너무 슬퍼가지고.
짧은 노래로 모두에게 같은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건 참 신기하고도 놀라운 일이 아닐까?
아, 진짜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이대로 하면 진짜 대박 날 것 같아.
녹음을 끝내고 동생의 랩을 점검하러 가는 우정잉 씨.
야, 가사 다 썼어? 보자. <laughs> 욕 쓰지 말라 했지? 여섯 시 됐으니까 나와 짐 싸. 야근이 뭔 말이야 진짜. 안 되겠어 우리 튀자. 책임질게 내 버리자 사직서. 부장부를 주모 고마추면 쉽지. 어, 이, 어, 어, 괜찮은데?
처음으로 합격점을 받은 오디디 씨.
나쁘지 않... 하, 해, 해봐봐.
여섯 시 됐으니까 나와 짐 싸. 야근이 뭔 말이야 진짜.
그러나 아직 마지막 관문이 남아있다.
괜찮은데 좀 더 약간 야근을 했잖아. 그래서 약간 싫은 느낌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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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불 느낌으로.
이렇게 하고 불러봐. 아, 약간 mumble 느낌으로 한번 해봐봐.
예시야이샤.
다 했어.
종이처럼 찢겨나가는 오디디 씨의 힙합.
다 했어. 다 했어.
누나는 좀처럼 마음에 들지 않는다.
오늘 녹음한 소감은 어떠신가요?
일단은 생각보다 녹음이 빨리 끝나서 진짜 다행이었고, 아, 조금 부족한 거는 약간 오디디가 지금 가사 쓰는 게 조금 걸려가지고 그 부분만 네, 잘 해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심정이 어떤가요?
가사 쓰라고!
저런.
인터뷰를 왜, 뭐 연예인이야? 저희 음악 많이 사랑해주세요.
성큼 다가온 여름 햇살이 따갑게 내리쬐는 아침. 오늘은 부장님 뮤직비디오를 찍는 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분주하게 준비 중인 우정잉 씨.
목을 당겨 써봐도 되나요?
네.
동생 오디디 씨는 들뜬 마음을 숨기지 못하고 이리저리 돌아다니고 있다.
어, 진짜 잘 어울린다, 머리랑. 하!
들뜬 건 동생뿐만이 아닌 듯하다.
그, 만족.
비는 시간마다 안무 연습을 하는 우정잉 씨. 재데뷔라 더더욱 허투루 하지 않겠다는 마음이다.
이번에 대박 나야 되거든요. 제가 메이드 카페하고 팬미팅하고 굿즈 비싸게 팔고 해...
너무 솔직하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저, 아, 죄송. 아니, 아니, 굿즈도 팔고 팬미팅도 하고.
이번에 영통은 잘해주실 건가요? 그걸로 망하셨잖아요.
근데 요즘 너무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만 질문해주세요.
솔직 담백함이 무기였던 도유정은 과거에 묻어두고 지금은 물러설 줄 아는 우정잉으로 거듭난 듯하다.
매니저님 부릅니다.
친동생 오디디 씨의 차를 타고 달려간 곳은 오늘 뮤직비디오를 촬영하게 될 북서울 꿈이숲. 재데뷔라는 꿈을 위해 모인 우정잉의 소중한 스태프들이다. 기쁨을 감추기 힘든 듯 도착한 후로 입에서 웃음이 떨어지지 않는 우정잉 씨. 드디어 촬영 전 최종 점검에 나서고 큐사인이 떨어졌다.
안 나게.
부장님이 오늘 개같이 굴었어. 사직서를 내고 싶은데 너 때문에 참어.
찍을 때마다 꼼꼼한 모니터링은 필수다. 찌는 더위에도 열심히 춤추는 우정잉 씨와 오디디 씨. 곧이어 오디디 씨의 단독 파트 촬영이 이어졌다.
아, 왜 잘하냐고.
괜찮았나요? 뭐 하는 거야?
재데뷔의 열정도 진짜 열기에 비빌 수 없나 보다.
아니, 절대.
노래는
야, 니 파트 나 주면 안 돼?
그런 아이디어 많이.
그럼 나 혼자 볼 것 같다.
처음부터 부탁을 하지 말.
아니, 혼자 볼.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아니, 자꾸 파트 뺐네, 이거.
동생 리액션 먹고 에너지를 채우는 듯하다. 이어지는 우정잉 씨의 단독 촬영.
아휴, 이쁜 척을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아, 뭘 이쁜 척이야. 잘 나오네. 아, 잘 나왔네.
실패한 한방.
아, 오늘 이렇게 앨범 촬영 잘 하고 있고요. 부장님이 개같이 굴었어. 촬영, 아, 뭘 봐.
절대 이런 걸 속으시면 안 돼요. 얼마나 개난리를, 얼마나 난리를 치고 있는데.
아, 신경, 저만 찍으세요. 저만 찍으세요. 저만 찍으세요.
그냥 말투 하나하나에
서로 귀여운 척하는 모습에 참지 못해 터져나오는 남매의 신경전.
신경 쓰지 마세요. 말, 말을 하지 말고, 너는 그냥 짜져 있어.
아무리 짜증나도 더 커서
아!
드디어 긁혔다.
네, 그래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 어, 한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 여러분들.
동생은 여전히 누나가 꼴보기 싫다.
쪼그려 앉는
장소를 옮기면서 계속되는 촬영.
쪼그려 쪼그려 앉는 어제 바지 때문에 못 앉아가지고.
우정잉의 성공적인 데뷔를 위해 모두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 야외 촬영이 모두 끝나고 다음 촬영을 위해 떠나는 두 남매와 제작진들.
아니, 저 너무 힘든데, 그, 업어주시면 안 돼요?
누구한테 하는 거야? 나쁜 짓은 집에서 하기로 했잖아.
아.
제발 밖에서는 좀 아무리 그래도
아니, 공주님 안기로 안아주시면 안 돼요? 어깨 힘드세요?
남매 장난으로 보이기 위해 최선을
공주님이어야 공주님 안깨라지.
근데 빠지라고
다하는 오디디씨다.
적당히 적당히 해야지.
했잖아. 빠지라고.
오늘 이거 찍어주시러 오신 거지. 누나 케어해주러 온 게 아니잖아.
아니, 네. 아니, 저 너무 힘들어서 그래요.
이 정도면 혼성 듀오가 필요해서 동생을 동원한 게 아니라 더 이상의 구설수를 방지하기 위해 동원한 게 아닐까?
왜 이런 사람이 매니저가 있는
이곳은 뮤직비디오에 들어가는 사무실 씬을 위한 스튜디오. 남매는 헤어와 의상 교체에 한창이다.
우정잉 사원입니다.
잠깐의 휴식 후 다시 열심히 촬영하는 우정잉 씨와 제작진. 오디디 씨는 이날 처음 누나를 위해 연기를 했다. 많이 지쳤는지 누나가 촬영하는 틈을 타 누워있는 오디디 씨.
지금 심정이 어떤가요?
지금요? 뭐 행복합니다. 굉장히 행복합니다.
보수는 뭘로 받기로 하신 건가요?
남매 사이에 그런 게 있을까요? 뭐 제가 뜯어내 봐야죠. 안 좋으면 엄마한테 이러면 되니까. 근데 엄마도 제 편 안 들어주겠죠?
어딘가 체념한 듯한 모습이다. 드디어 막바지에 다다른 뮤직비디오 촬영.
뮤직비디오 마지막 촬영이 끝났는데 소감 한마디 들려주세요.
이렇게 오늘 뮤비 촬영 장장 거의 열두 시간 넘게 촬영을 했는데요. 이번 앨범이 안 되면 전 또 알바를 하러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노래 많이 들어주시고 조요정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팬, 팬사인회도 착하게 하고 영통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고메 들어주세요.
절박한 마음을 담은 고매음으로 호소하는 우정잉 씨.
부장님이 개같이 굴었습니다. 여러분들 직장생활에 한숨의 빛이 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성공적인 재시작을 저희 인간극장도 응원하겠습니다.
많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우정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요. 어, <laughs> 약간 쑥스러운데 음, 제가 말이죠. 사실 취미가 있는데 작곡? <laughs> 제 작곡이라 해야 되나? 뭐 작곡, 작사? 이런 취미가 있는데 작곡, 작사를 하게 된 이유는 완전 옛날에 어, 좀 심신이 좀 안 좋았을 때 아, 뭔가 인터넷 방송 말고 다른 취미를 가져보면 어떻겠냐 해가지고 한 일 년 반? 아니다. 한 이 년 된 것 같아요. 이 년 전 정도에 작곡, 작사를 그냥 취미로 했었는데 어, 되게 재밌고 좀 힐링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곡이 한 열 개 정도가 있는데 <laughs> 아, 뭔가 여러분들 위해서 하나 정도는 재미로 약간 공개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첫 번째 내는 노래니만큼 뭔가 여러분들한테도 의미 있는 그런 노래를 내고 싶어가지고 제목은 부장님이 개같이 굴었어입니다.
위로해줘 baby please.